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코뚝입니다. 앞으로 온라인에서 내가 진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해야 하는 그런 세상이 온다면은 자, 어떻겠습니까? 이게 영화 속 얘기가 아니라 지금 실제로 시작이 좀 되고 있어요. 에이아이가 폭발적으로 발전하면서 우리가 에스엔에스에서 보는 글, 댓글, 사진, 이게 진짜 사람이 쓴 건지 아니면 에이아이가 만든 건지 도저히 구분이 안 되는 자, 그런 시대가 된 겁니다. 그 경계선이 여러분들 완전히 좀 흐려졌다. 근데 여기서 무서운 거는요, 누군가 내 얼굴이나 내 이름을 도용해서 나인 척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목소리는 분명하고. 자, 이제 진짜 나를 증명할 이 방법이 필요합니다. 자, 여기서 등장한 게 이 월드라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이 월드코인은요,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지키면서 동시에 이 사람이 진짜 사람인지 인증해주는 프로젝트죠. 쉽게 말하면 온라인 세계에서 주민등록증 플러스 사람 인증서를 합친 그런 디지털 증명서 같은 겁니다. 최근에 에이아이로 굉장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뭐 에이아이가 자, 에이아이와 핵무기 결합이 불러올 터미네이터 스타일 종말에 뭐 심각한 우려, 뭐 보면서 또 에이아이 지원 에이전트 출시 쭉쭉 보시면은 뭐 저작권 논란, 그죠? 그리고 이제 예술 침해, 에이아이 그림이 불러온 저작권 논란이라든지, 자, 이런 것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윤리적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뭐 말할 필요가 없죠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최근에도 챗지피티 파이브를 발표를 하면서 샘 얼트만이 이제 이 에이아이의 초지능에 대한 엄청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서 경각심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. 그죠? 그러면서 어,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그런 이제 좀 빌드업을 하기 시작했다. 샘 알트만이 이 월드코인에 대해서 빌드업을 좀 제대로 하기 시작했다라고 봐집니다. 자, 그래서 월드코인은 이제 핵심은 of죠, of. 그래서 내 홍채를 스캔해가지고 유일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인증하게 해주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어, 이, 또 말하자면 이제 입이 아프지만, 자, 그래서 홍채 이미지는 저장하지 않고 수학적 코드로 변환해서 보관을 합니다. 그래서 해킹을 당해도 실제 눈사진이 유-, 유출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그리고 나를 구분할 수 없지만 감시하지 않는 그런 시스템으로. 자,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, 앞으로 에이아이가 댓글, 뉴스, 금융거래 요런 것까지 대신하는 세상에서 인간만 접근 가능한 서비스가 필요해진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투표, 뭐 정부 서비스, 금융계좌 개설 같은 로봇이 아니라 진짜 사람만 해야 되잖아요. 자, 이때 이 월드코인 같은 인증 시스템이 필수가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앞으로 신원 인증에 대한 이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신원 인증에 대해서 이 필요성을 계속 요구를 하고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그걸 갖추고 있는 게 이 월드코인이다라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한 시대에 획을 그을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월드코인이다. 지금은 바닥이다. 자, 그리고 역대급 바닥을 <laughs> 찍고 있다. 만 육천팔백 원 찍고 있다가 천삼백 원을 찍고 있다. 자, 우리한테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런 흐름 여러분들 또 하락이 나왔고 바닥이지만 다시 한번의 기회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에이아이 시대의 인간증명 기술이 진짜 돈이 되는 산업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월드코인 어, 또 중요한 어, 자료, 그리고 또 현재 전략 자료 같은 것은 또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요. 그리고 월드코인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소식들까지 빠르게 또 정리를 해놨고, 여러분들 어, 그리고 지금 이제 그냥 월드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상승이 나오는 이런 코인들도 정말 많거든요. 뭐 밈코인이라든지 알트코인 급등할 수 급등해가지고 상승이 나오는 이런 어, 또 뭐 알트코인도 있고, 차트 분석해서 제가 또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이삼사 육일오일 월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정리된 피디에프 파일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알트코인 상승 나올 때 또 단타 관점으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꾸준히 수익해 갈 수 있는 이런 포인트까지도 실시간 소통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함께 하실 분들은 링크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월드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에게 엄청난 큰 힘이 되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자, 월드코인 어, 만원 이상 가자, 이만 원 이상 가자라는 의미로 도, 어, 댓글에 가자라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그레이스케일이 투자한 코인 중에 또 하나였죠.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. 스텔라 루멘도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. 제로엑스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. 자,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자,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 코인이 되겠고요. 자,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종목이었습니다. 그죠? 자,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. 오인스 코인 미리 보셔가지고 저한테 연락 주신 분은요, 자, 팔백 퍼센트, 약 팔백 퍼센트의 상승을 먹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증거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거진 뭐 상승이 완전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봐도 무방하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저한테 빨리 문자를 주시고 연락 주신 분들은 자, 칠 원대 해서 더 드신 분은 사오백 퍼센트 이렇게 드셨습니다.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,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. 자, 삼만 오천 퍼센트면은 만 원이면 삼백오십만 원, 십만 원이면 삼천오백만 원을 먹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증거가 있죠. 자, 보시면은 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케키우스 막시무스가 상장을 했습니다. 극초기 때 잡아야지 이런 큰 상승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. 자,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 티우스 막시무스 일론이 언급하면서 초기 선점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십이월 십일 날에 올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셨죠. 제 영상은 십일 날 올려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업비트에 결국 이 카이토가 상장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뭐 삼천오백 원까지 찍어줬는데요. 업비트 상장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해 드렸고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이월 십일 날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이런 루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렸죠. 연락 주신 분들 이후에 계속 급등이 나와주면서 자, 지금 아직까지도 카이토 지금 가지고 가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. 더 남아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정보가 결국 중요하다라는 겁니다.
자, 공식 코인 알 수 있는 이런 정보도 여러분들께 바로 제공해 드릴 거고요. 코인 한번 제대로 잡으셔서 자, 졸업까지도 노리시길 바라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급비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을 해 드릴 거고요. 실시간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앞으로 이 기회를 함께 잡으시고 함께 수익 많이 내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